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대박나세요. 로또 천구십이 회 용 예상번호 필터입니다. 로또 입문자들을 위하여 준비한 필터이고요. 로또를 제대로 즐기고 연구하는 즐거움을 찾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로또는 일주일을 연구하고 직접 용지에 마크하는 그 맛이죠. 먼저 천구십일 회 당첨번호 출현 현황과 생성조합 성적입니다. 천구십일 회용 예상번호 필터로 만들어진 조합은 총 이백칠십칠만 삼천사십칠 조합으로 일 등 일 조합, 이 등 육 조합, 삼 등 백사십오 조합, 사 등 오천오백사십이 조합, 오 등 칠만 사천팔백십오 조합, 합계 팔만 오백구 조합으로 당첨률은 삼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. 개인적으로 기본 당첨률 이 점 삼 퍼센트 이상이거나 삼 등 이상 조합에 출연이 있으면 만족하고 있습니다. 로또 천구십이 회 예상번호 필터입니다. 필터의 포함 수량은 참고용으로 보시고 개인별로 필터의 포함 수량을 조금 더 조절하거나 여러 고수님들의 정보를 참조하여 새로운 필터를 더 추가하여 좋은 조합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 필터의 번호 그룹을 선택하실 때는 지난 회차들의 영상을 참조하시어 선택하시고 저도 몰랐던 게 개인의 좋은 자료 활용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. 예상번호 필터로 포함 수량 수정이 없이 만들어질 조합 수량은 이백육십만 이천이백팔십칠 조합입니다. 금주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합니다. 무리한 구매를 피하고 소액 투자 큰 즐거움으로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